꾸러기 친구들, 꼬리에 꼬리를 무는 호기심 때문에 고민하고 있나요? 교과서 속 내용이 살아 움직이는 시간. 몸으로 익히고 마음으로 즐기는 똑똑한 똑똑한 티비 교과서. 체험을 통해 전하는 생생한 탐구여행. 꾸러기 탐구생활 그리고 민화요정과 함께 떠나봐요.
우리가 살아가는 아름다운 땅 국토, 우리나라엔 찬란한 역사와 문화가 살아 숨쉬고 있는데요. 세계도 그 가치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I think Korean people already have shown a lot of leadership in the world.
기나긴 과거의 시간을 품은 국토가 현재를 사는 우리에게 역사라는 값진 선물을 전해왔어요. 그 선물에 대한 보답은 우리가 잘 알고 잘 지켜내는 거겠죠.
실제 이게 왕의 무덤 앞에 있으니까 좀 더 경건한 마음이 들고
역사를 다시 한 번 더 봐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우리가 역사를 알아야 앞으로 또 미래를 이렇게 잘 발전시킬 수 있잖아요.
네.
우리가 이곳에 잘 보존함으로 해서 후세에 남겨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아름다운 공주시에서 펼쳐지는 역사 탐구 여행. 그 특별한 여정을 함께 만나볼까요? 고즈넉한 자연의 정취가 물씬 풍기는 이곳. 오늘은 이곳에 담겨있는 약 천오백 년 전의 역사를 들여다볼게요.
네, 이번에 찾아온 장소는 금강입니다. 금강과 함께 어우러진 역사적인 장소 공산성. 이곳에서는 또 어떤 궁금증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제가 만나고 온 호기심, 꾸러기 친구들도 궁금하죠? 역사 탐구를 위해 벌써 많은 친구들이 도착해 있네요.
처음에 왔을 때 어떤 느낌이었어요?
좋았어요.
좋았어요? 친구는?
좋았어요.
좋았어요? 어떤 게 좋았어요?
온 거요. 온 거요.
여기 온 게 좋았어요? 친구, 여기가 어딘지 알아요?
음...
<laughs>
몰라요.
몰라요?
어린 친구들이 요즘에는 이제 뭐 너무 에스엔에스나 이제 뭐 기계적인 거하고 더 친화력이 있어서 어, 우리나라 역사나 또 어떤 이 자연하고 너무 이렇게 멀, 멀리 지내고 있는데 우리나라 역사에 대해서 더 잘 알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많이 가졌으면 좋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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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러면 두 분은 왜 역사를 배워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역사를 알아야지 현실 살아가면서 이제 또 나쁜 건 반복되지 않고 좋은 건 반복하기 위해서 역사를 알아야 된다 생각합니다.
아, 네. 아,
보는 거하고 또 자기가 책으로만 보는 거하고는 또 틀리잖아요.
네.
예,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한 번이라도 보는 게 더 우리 꾸러기들한테는 좋겠죠. 음, 음, 요번에 이제 세계 유네스코에 지정이 됐잖아요.
아, 네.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기념하기 위해서 또 온 거죠.
아, 아.
음, 음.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됐다는 건 세계적으로 역사적 가치를 인정받았다는 뜻이에요. 유네스코는 문화유산 보존을 위해 힘쓰는 국제기구입니다.
Hello, hello to everybody that is watching this program.
유네스코는 이제 좀 어떤 곳이고 프랑스에 있는 유네스코 본부에서는 좀 어떤 일을 하고 있는 건지 간단하게 좀 설명 부탁드립니다.
Uh, UNESCO is the United Nations Organization for uh, Cooperation in Education, Sciences, Culture, Information and Communication. Uh, UNESCO is the organization that uh, has adopted uh, the Convention on World Heritage, that is valuing uh, heritage, tangible, intangible heritage. UNESCO is promoting cultural diversity. I think UNESCO is everything that is linked to human dignity, to human development.
유네스코는 소중한 문화유산을 지정하고 지키기 위해 노력하는데요. 거기엔 형체가 없는 무형유산도 포함됩니다. 김장, 아리랑과 같은 전통 문화들이 해당되죠. 이 외에도 우리나라에는 유네스코에서 지정한 다양한 문화유산과 자연유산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 역시 이천십오 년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됐죠.
선생님, 여기가 공주잖아요. 이 공주에선 어떤 걸 배울 수 있나요?
공주는 이제 백제의 역사의 뿌리와 문화의 향기가 가득한 도시죠.
네.
고 예은 친구는 공주에 대해서 좀 알고 있나요?
어, 백제 수도였던가?
어, 맞아요. 근데 백제의 두 번째 수도예요.
아,
백제 나라는 비씨 십팔 년에 한성, 지금의 서울에서 세워졌는데 도읍을 두 번 옮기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와 있는 공주 웅진, 그리고 또 부여 사비.
아, 네.
그게 비씨 십팔 년에 세워져서 어, 육백육십 년의 역사 속으로 사라질 동안 육백칠십팔 년간 존재했던 나라가 백제예요.
아,
그럼 이제 백제 시대로 떠나볼까요?
예은 친구 한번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가 아, 백제라는 나라가 이 공주 웅진에 도읍을 정하고 있을 때 다섯 분의 왕들이 왕궁으로 있었던 곳입니다.
그런데 왜 백제는 수도를 공주로 옮긴 건가요?
그거는 아주 중요한 질문인데요. 여기 이제 예은 친구가 보면 알지만 저 북쪽으로 금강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공주는 이렇게 산으로 둘러싸인 분지형 도시예요.
네.
이게 방어의 기능이 아주 중요한 도읍지였죠.
네.
그래서 이곳으로 옮기게 됐어요.
아.
그래서 언제 이 성이 쌓아졌는지 성곽이 쌓아졌는지는 기록이 없어요.
어.
근데 성왕 때 대대적으로 수리했다는 기록으로 봐서는 그 전에 이 성이 축조되지 않았나 이렇게 짐작을 하는 거죠.
아.
찬란한 백제의 중심이었던 공산성은 멸망의 아픔을 함께한 곳이기도 한데요. 백제 최후의 날을 살아간 의자왕, 이 공터에서 그와 관련된 유물이 발견됐습니다.
기록에는 의자왕이 아무런 힘도 없이 오 일 만에 항복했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천십일 년도에 여기를 발굴했어요.
아.
백제 건물지 조사 발굴을 했는데 깜짝 놀랐죠. 깜짝 놀랐어요.
네.
어, 뭐가 나왔냐면은 갑옷이 나왔어요. 이 갑옷이 보통 갑옷이 아니라 오칠한 갑옷이에요. 수백 개가 쫙 이렇게 땅속에 묻힌 채로 발굴이 됐어요.
공주 공산성 내에서 오칠을 한 가죽 말갑옷과 금장 칼 등 유물이 추가로 발굴됐습니다.
공산성 내에서 발견된 유물은 세상을 놀라게 했어요. 바로 약 천사백 년 전의 갑옷 조각과 불에 탄 흔적이 있는 활과 화살촉 등이었죠. 전쟁의 흔적으로 보이는 물건들이었어요.
근데 거기서 아주 우리가 놀란 거는 글씨가 나온 거예요. 글씨가 나온 거예요. 글씨가. 글씨가 정관 십구 년. 정관 십구 년이라는 글씨가 나왔어요. 이 정관 십구 년은 서기 육백사십오 년.
갑옷 조각에 선명하게 남은 붉은 글씨, 정관 십구 년은 의자왕 재위 기간을 뜻합니다.
의자왕이 그렇게 힘없이 오 일 만에 무조건 항복한 건 아닐 거다.
음.
뭔가 싸움이 있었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학자들이 이 발굴로 인해서 아, 이 막 백제의 마지막 역사를 다시 한번 우리가 연구를 해봐야 되지 않나. 이런 이제 얘기들이 이제 오가고 있는 거죠.
끝이 없는 역사의 비밀, 예은 대원이 잠시 귀를 기울여 봅니다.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이 진짜 물건이 발견됐던 곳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되게 의미 있는 장소라는 게 딱 와닿는 것 같고 되게 역사를 다시 한 번 더 봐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사람이 가도 피하질 않아요.
공산성은 산성 안에 왕성을 품은 독특한 형태였습니다. 왕과 왕족이 머무른 공간의 흔적은 높은 곳에 오르면 볼 수 있어요.
우연히 왕궁지.
백제의 국력을 키우고 문화를 꽃피운 장소 공산성. 하지만 백제의 왕궁이었던 자리는 현재 흔적만 남아 있습니다.
잔디, 풀밭 <laughs> 이러는데.
아, 그죠. 근데 여기가 왕궁터로 추정이 되는 곳이에요. 예.
아,
백제라는 나라가 아주 어려운 시기였거든요. 그래서 막 화려하게 궁을 세우고 이럴 만한 여력은 없었다고 봐야 되죠. 근데 여기서 이제 발굴하면서 많은 기둥짜리가 나오고, 기둥을 많이 세운 이유는 위에 이제 무거운 기와를 하중을 받치기 위해서 기둥을 많이 세웠다고 봐야 돼요.
네. 아, 네.
한편 그대로 보존된 곳도 있습니다. 과거 왕궁터 주변의 연못이에요. 물을 모아두는 기능을 했을 걸로 추정됩니다.
우리가 이제 백제 유적을 보러 공주도 오고 부여도 가고 어 이렇게 하는데 사실상 이렇게 눈으로 볼 만한 이렇게 현재까지 이렇게 보여지는 유물은 사실은 없어요. 그 송산리 고분군 안에 무령왕릉과 또 무령왕릉에 출토된 유물 외에는.
네.
근데 이거는 백제 시대 때 연지가 확실해요.
아.
어, 천오백 년 전 역사면 얼마나 사람의 역사가 많이 바뀌었어요. 그런데 이 돌은 아직까지도 백제 때의 모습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다는 게 정말 대단한 거죠.
아직 발견되지 않은 곳도 많겠지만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는 곳은 더 지켜야겠다고 더 느껴지고, 그리고 지금 쓰는 우리 것도 나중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지금 것도 아껴 쓰고 지켜야 될 것 같아요.
아유, 똑똑하다.
<laughs>
<laughs> 아유, 훌륭한 친구네.
시간이 흘러 백제가 사라지고 고려, 조선이 등장했는데요. 하지만 공산성은 여전히 중요한 역할을 톡톡히 했습니다. 군사를 기르는 장소가 되기도 하고 왕의 피난처 역할도 했죠.
공주에는 아, 많은 역사들이 살아 숨쉬고 있고 그 흔적들이 아직도 많이 남아 있어요.
네.
그러니까 또 기회가 되면 다시 또 찾아와서 공부할 수 있길 바래요.
네.
이번에 만날 장소는 백제의 타임캡슐이라 불리는 곳입니다. 백제 웅진시대를 살아간 왕과 왕족의 무덤, 칠기가 모여있는 장소예요. 바로 송산리 고분군입니다. 이 거대한 무덤들 속에 백제의 비밀을 푸는 열쇠가 있다는데요. 하지만 안은 볼 수가 없군요.
안에가 너무 궁금해요, 여기. 아, 들어가고 싶은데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많이 아쉬워요.
지혜대원 아쉬워하지 말아요. 궁금증을 해결할 수 있는 전시관입니다. 고분은 귀한 역사적인 자료가 되는 무덤을 부르는 말인데요. 송산리 고분군은 어떤 곳일까요?
여기는 이제 송산리 고분군이고요.
음,
백제라는 나라가 이 웅진에 도읍했을 때 다섯 분의 왕이 여기에 재위하셨어요.
네. 아,
그 다섯 분의 가족 무덤이 있는 곳이에요.
음,
고분 안에 이제 고분의 축조 방법이라든가 고분 안에 이제 매장된 유물을 통해서 그 시대의 사람들의 풍습이라든가 신앙이라든가 정치적인 거라든가 다양하게 우리가 배울 수 있기 때문에 고분을 연구하는 거죠.
네. 음,
네.
음.
고분을 만드는 과정과 건축 기술로 우린 많은 걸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중요한 사실은 알 수가 없는데요. 바로 무덤의 주인입니다. 정비된 대부분의 고분들은 백제시대 왕과 왕족의 묘로 추정되지만 누구의 무덤인진 밝혀지지 않았죠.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선생님, 그런데 왜 무덤의 주인을 알 수가 없는 거예요?
무덤의 주인공을 알 수 있는 방법은 후세에 무덤을 발굴했을 때 거기서 나오는 유물, 유물을 근거로 해서 우리는 그 무덤의 주인공을 가늠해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아, 유물. 음,
근데 고대 국가에서는 무덤을 쓸 때 유물을 부장품으로 넣어줬어요.
네.
그런데 없다는 거는 중간에 네, 도굴당한 거예요, 도굴.
사라졌다? 아,
안타깝게도 여섯 곳의 고분은 발굴 당시 거의 비어 있었다고 해요.
무령왕릉만 유일하게 피장자, 정확히 주인공을 알 수 있는 무덤이기 때문에 네, 더 유명한 거죠.
음, 음.
백제의 제이십오 대 왕인 무령왕은 혼란에 빠진 백제를 안정시킨 인물입니다. 무령왕릉은 천구백칠십일 년 주변의 배수로를 공사하던 중 우연히 발견됐는데요.
충청남도 공주에서 백제 이십오 대 무령왕릉이 처음으로 발굴되었습니다.
약 천오백 년 전에 완전한 상태로 발굴돼 세계적인 주목을 받았답니다. 한국 고대의 고분 중 유일하게 주인이 밝혀진 왕릉. 여기엔 찬란한 백제 문화가 담겨 있어요.
이 무령왕릉은 스물여덟 가지 벽돌로 만들었어요.
스물여덟 가지요?
스물여덟 가지. 여기 보면 연꽃무늬죠. 여덟 잎의 연꽃무늬 벽돌인데도 이걸 벽돌을 한 장으로 한 게 아니에요.
네. 여러 장.
요거를 두 장을 맞물려서 한 장의 연꽃을 완성해서 이렇게 연꽃무늬 벽돌을 했어요.
음,
바닥도 벽돌이고 천정도 벽돌이고, 그죠?
네.
이 들어오는 연도도 벽돌이고, 그래서 스물여덟 가지 벽돌로 이렇게 축조됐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음.
무령왕릉은 벽돌로 쌓은 무덤인데요. 이는 중국의 무덤 형식으로 백제의 활발한 대외교류 증거가 되어 백제가 꽃피운 문화와 예술도 담겨 있죠.
그리고 안에서 나온 유물들은 베일에 쌓여있던 백제 웅진시대의 비밀을 통쾌하게 풀어줬습니다.
아, 이곳이 무령왕릉을 발굴했을 때 모습을 그대로 재현해 놓은 거예요. 사천육백여 점의 유물이 나왔고 또 종류로 이렇게 보면 백팔 종, 또 국보로 지정된 유물이 열일곱 점이나 돼요.
네.
단일 고분에서 열일곱 점의 국보가 지정이 됐다는 거는 역사적으로 아주 큰 의미를 갖게 되는 거죠.
무령왕릉엔 주인을 나타내는 묘지석과 장신구, 생활용품 등 다양한 유물이 그대로 남아있었어요. 이 중 열일곱 점이 국보로 지정됐죠.
자, 여기서부터 이제 하나씩 보면은 여기 돌판이 두 개 나란히 있죠. 이게 아주 중요한 국보 백육십삼 호 묘지석.
왕릉 입구에 나란히 놓인 묘지석은 무덤의 주인이 무령왕과 그 왕비란 확실한 증거예요. 관을 짠 나무도 특별한 정보를 줍니다.
근데 이 나무가 좀 특별한 나무예요. 금성.
금성.
금성은 일본에서 가져온 나무예요. 백제가 중국뿐만 아니라 일본하고도 아주 활발한 교류를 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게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어, 가질 수 있는 가치가 인정된 거죠. 네.
음, 이 유물마다 각각의 의미가 다 있는 거네요.
다 의미가 있죠. 예, 의미가 있어요. 예.
고분 안에 숨겨진 비밀을 풀었는데요. 지혜대원의 기분이 궁금하군요.
이렇게 실제 이 왕의 무덤 앞에 있으니까 좀 더 경건한 마음이 들고 이 무덤 우리나라 사람들이 직접 발굴한 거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뿌듯하면서 이런 문화재가 오래 보존돼가지고 나중에 제 후손들도 볼 수 있으면 좋겠어요.
역사가 흐르는 국토 탐방, 또 다른 장소를 찾았습니다. 이번엔 조금 더 과거로 가볼게요. 선사시대 중 구석기로 떠나는 여행. 석장리는 한국에서 최초로 구석기 시대의 흔적이 발견된 곳이에요. 처음 인류가 등장했을 당시 구석기 사람들은 어떻게 살았을까요? 이곳에서 그들의 생활 모습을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자, 이게 좀 멋있죠?
네.
앞에는 강물 있고 뒤에는 또 산이 있어서 먹이를 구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이곳에 우리 선조들이 사는 거예요.
네. 네. 아.
조후에 거기서 처음으로 구석기 유물이 발굴된 장소예요, 거기가.
네. 네.
한국 구석기의 존재를 밝힌 역사적인 장소를 만나볼게요. 천구백육십사 년 우리나라 최초로 구석기 유적 발굴과 연구가 시작됐어요. 바로 이곳이 구석기 유물을 처음으로 발굴한 장소입니다.
천구백육십사 년 이월 십이일에서 이십구일까지 우리 요 근처에서 에, 석장리 구석기 유적이 발굴된 곳이에요. 이렇게 해서
비단결 같은 금강을 낀 이곳이 수십만 년 전 역사의 발자취가 드러난 역사적인 장소가 된 건데요.
한반도에서 이십만 년 전에 사람이 살았다는 흔적이 연세대 선사 유적 발굴대에 의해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많은 고고학자들을 중심으로 삼십여 년간 이곳의 유물을 발굴하고 연구했어요.
발굴대는 충청남도 공주군 금강상류에서 중석기 내지 구석기 시대에 걸쳐 팔 단계로 구분되는 돌을 오천여 점 채집했는데 앞으로 원시인들의 거주지가 발견되고 동양 일대의 그것과 비교 연구가 이루어진다면 한국의 선사 문화권이 규명될 것이라고 합니다.
이는 인류 역사의 시작인 구석기가 한반도에도 있었음을 밝혀낸 사건이었습니다.
층별로 이렇게 발굴된 것이 쭉 나와요. 그래서 그 과학적으로 측정을 해서 아, 어느 정도 연대가 된다, 오래가 됐다, 이것을 이제 판명을 했는데, 최초로 여기도 그런 걸 측정을 해서 이게 구석기 시대, 우리나라 최고의 구석기 시대 유물이다, 이렇게 과학적으로 증명이 된 거예요.
시대의 이름이 구석기인 만큼 최초의 인류가 사용한 도구는 돌이었습니다. 사냥과 채집에 쓴 석기들이 발굴되면서 그들의 생활을 유추할 수 있게 됐죠.
여기서부터 그 뒤로 약 한 우리나라 곳곳에 한 백삼십여 군데의 구석기 유물이 발굴이 됐어요. 근데 여기가 그 최초다.
우리나라의 석장리 유적처럼 다른 나라에서도 구석기 유물이 발굴됐는데요. 프랑스의 아라고 유적에선 가장 오래된 인류 화석인 일명 또따벨 사람을 비롯해 수많은 유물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구석기 연구는 세계적으로 중요한 가치를 지닌답니다.
시장님, 그러면 이런 역사적인 장소를 왜 보존해야 하나요?
근데 우리가 역사를 알아야 앞으로 또 미래를 이렇게 잘 발전시킬 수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구석기 시대를 우리가 이곳에 잘 보존함으로 해서 아, 옛날에 우리 구석기인들이 이렇게 살았구나. 현재와 비교해서 앞으로 미래를 우리가 잘 이렇게 발전시켜서 후세에 남겨야 되겠다 하는 그런 역사적 교훈을 가르치기 위해서 이런 것을 꼭 이렇게 보존하고 관리를 잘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역사의 숨결이 깃든 공주. 오늘 구석기부터 백제 그리고 현재까지 시간여행을 떠나봤는데요. 친구들은 어떤 깨달음을 선물 받았을까요?
문화 유적들을 보면서 이렇게 오십만 년 전에 유적이 아직 남아있다는 것도 신기하고
이런 구석기 시대의 유물들이 많이 보, 보존되고 또 알려지고 친구들이 많이 공주시의 문화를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어우, 좋아요.
시장님, 공주 역사에 대해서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네.
앞으로 공주 역사 더 많이 배우고 또 공주도 많이 오세요.
네. 꾸러기 친구들!
역사는 현재를 비추는 거울이라는 말이 있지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몸으로 활동하는 역사 공부.
친구들도 우리 땅 곳곳에 숨어있는 역사와
문화에 관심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도
궁금증
해결!
우리 국토 곳곳에는 찬란한 역사의 발자취가 남아있다.